긴급보호 대상 아동 기준은 무엇인가요? 긴급보호 대상 아동은 법적으로 신체적, 정신적 학대 또는 방임, 성적 학대 등을 받았거나 그로 인해 즉각적인 보호가 필요한 아동을 말합니다. 이러한 아동이 발견되면 경찰은 신속하게 보호 명령을 내릴 수 있으며 가정폭력이나 기타 위험에 처한 아동에 대해 즉각적인 보호가 이루어집니다. 긴급보호 대상 아동은 법원에서의 심리 절차를 거쳐 보호가 계속될 수 있는지 여부를 결정하게 되며 아동을 보호하는 기관은 아동의 안전과 복지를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변호사로서 아동보호 사건에 대응할 때는 관련 법령과 절차를 철저히 이해하고 아동의 법적 권리와 보호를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아동의 상처나 피해가 심각할 경우 빠른 대응과 전문적인 법적 조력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 아동의 심리적 상태를 고려한 세심한 대응이 요구됩니다. 아동보호 사건은 감정적으로 민감한 문제일 수 있어 법적 절차를 빠르고 정확하게 진행하는 것이 사건의 원활한 해결을 위한 핵심입니다.